자, 안녕하세요. 이웃집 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트랜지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이제 비디오 전환 효과고요. 보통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이제 촬영한 혹은 이제 촬영한 그 사진, 이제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컷 편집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나서 이 영상이 다음 영상으로 바뀔 때, 전환이 될 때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지금 그냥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전환이 갑자기 화들짝 이렇게 바뀌어 버리면은 영상에 대한 사실 재미나 분위기 자체가 좀 많이 반감이 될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환되는 이 중간에 이 구간, 전환되는 요 구간에 조금 스무스하게 바뀐다던가 혹은 뭐 페이지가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형식으로 전환 효과를 줘서 영상에 대한 그 분위기를 조금 극적으로 살리거나 조금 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살리거나 이런 식으로 전환하는 효과를 줄 때 그때 이 트랜지션, 비디오 전환 효과를 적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전환을 하기 전에 항상 저희가 본인이 준비를 한 영상에 대한 전체적인 분위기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조금 이게 저는 지금 오늘 좀 잔잔한 이런 영상들을 준비를 했지만 뭐 스포츠 영상이나 혹은 뭐 액션, 뭐 격투 이런 식으로 뭔가 이 박진감 넘치는 이런 영상들에 의해 쥐어줘야 되는 그런 이제 전환 효과들은 확실히 또 다른 전환 효과를 줘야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내가 준비한 영상에 대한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을 하고 나서 이 트랜지션을 적용을 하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저는 지금 이렇게 잔잔한 이렇게 영상, 좀 힐링되는 영상들을 준비했는데요. 요 격투가 영상 제외하고는 전부 다 좀 이렇게 좀 잔잔한 일상생활의 이제 영상들이죠. 요런 영상에는 보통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보통 dissolve 효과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해요. 간단합니다. 전환, 이 트랜지션 효과를 쥐어주는 거는 매우 간단해요. 자, dissolve로 검색을 해볼게요. 저는 지금 한글판을 지금 썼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한글로 dissolve라고 썼고요. 보통 저는 이제 cross dissolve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요걸 클릭한 다음에 쭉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드래그해서 중간에 이제 바뀌게 되는 요 교차, 요 구간, 전환되는 요 구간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좀 팝창이 뜨는데, 요거는 이제 그만큼 이 영상을 좀 늘리지 말라는 경고 표시고요. 크게 뭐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지금 효과가 바로 적용이 된 거예요. 매우 간단하게 drag and drop으로 바로 효과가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요 클릭을 한 다음에 이 효과에 관련된 이 dissolve 효과를 지금 drag and drop을 해서 지금 적용을 했죠. 요걸 클릭을 하면은 요거에 관련된 이 좀 세부적인 옵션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속시간, duration이죠. 이 지속시간도 바꿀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좀 바로바로 그냥 적용해서 바로 사용을 해요. 기본값으로. 자, dissolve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플레이 보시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바뀌죠. 자, 이렇게 보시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fade in, fade out 효과랑 dissolve랑 똑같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dissolve는 좀 다릅니다. fade in, fade out 같은 경우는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명암이라고 해야 될까요? 완전히 어두워졌다가 이제 밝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이제 효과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dissolve 같은 경우는 어두워진다기보다도 흐릿하게 갔다가 정확하게 바뀌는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뀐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fade in, fade out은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명암이죠. 명암값으로 조정이 되는 값. 그리고 이 dissolve 값은 이제 흐려졌다가 정확해졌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확도 값, 뭐라고 좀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데 어찌됐든 요 두 가지 효과는 다르다라는 것도 뭐 이번 시간에 좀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이 트랜지션, 비디오 전환 효과를 쥐어줄 수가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비디오 전환 효과, 즉 트랜지션은 뭐 지금 금방 제가 예제로 dissolve 효과를 쥐어줬지만 많습니다. 종류가. 뭐 3D 동작, 뭐 dissolve, 뭐 몰입형 비디오, 뭐 굉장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뭐 효과들을 한 번씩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 번씩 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이거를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알아야지만이 내가 이제 촬영한 영상이나 혹은 사진들 얘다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한 번씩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요 뒤집기 효과, 아, 요렇게 뒤집히는구나, 요런 것도 이제 하나씩 한 번씩 이렇게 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큐브 회전으로 돼 있죠. 큐브 회전은 어떻게 나타나나, 요런 식으로 요쪽 요렇게 큐브가 돌아가는 형식으로 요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요런 것도 효과들이 어떤 효과들이 나타나는지, 어떻게 이제 비디오 전환이 나타나게 되는지, 요런 것도 한 번쯤은 다 이렇게 적용을 해서 살펴보시는 거를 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지 내가 준비한 영상에 대한 분위기에 맞춰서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하여튼 아는 만큼 편집 시간도 줄고요. 아는 만큼 최대한 효과들도 활용을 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유념을 하시면서 기초 강좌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트랜지션, 즉 비디오 전환 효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